내려가. 날씨는 좋으네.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. 물 색깔도 괜찮은데. 네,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. 지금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지금 간조 물때라서 돌무더기가 지금 다 드러나는 물때거든요. 지금 이 돌무더기 안에 들어가서 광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광어가 붙을 때가 됐는데 어떨까 모르겠네요. 예, 오늘 사용할 로드는 802 ML대 닐은 3000번, 그 다음에 합사 1호고요. 예, 채비는 2분의 1온스 고리봉돌 이렇게 넣어주고 4인치 야마데스옴 이렇게 프리리그 채비로도 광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대한 멀리 캐스팅, 완전히 바닥을 찍어주고요. 사리대도 이 돌무더기 안에 들어오면은 꽤 멀리 공략을 할 수 있거든요. 리프트, 바닥 찍고, 리프트, 바닥 찍고, 리프트. 이쪽에도 앞쪽에서는 좀 빨리 해줘야 됩니다. 채비가 걸리기 때문에.
맞습니다. 아, 이렇게 빠지지. 다 와서 빠졌네요. 아, 지금은 10월 중순이라 광어들이 들어오긴 들어온 것 같아요. 숏 바이트가 자꾸 나거든요. 맞습니다. 아, 이 앞에서 또 걸었네요. 아, 이 돌이 있어가지고 이게 나올려나 모르겠네요. 아, 이게 두 번이나 걸리네. 이 광어들이 큰 게 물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요. 자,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빠졌네. 아, 두 번이나 이러네요. 이 앞쪽에 지금 돌들이 많아가지고, 아, 아까 털렸는데 벌써 또 털리네요, 지금. 하여튼 광어는 지금 많이, 광어는 들어온 것 같습니다, 지금. 입질은 계속 오거든요.
왔습니다. 아, 이런. 이 앞에서 무는데 자꾸 숏 바이트 나네, 이거. 왔습니다. 왔어. 아이고, 계속 숏 바이트 나고 풀리고 그러다 결국에는 한 마리 나오네요. 입질이 약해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한 4자 정도 되는, 아, 지금 들물에 나오네요. 4자 좀 넘을 것 같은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20, 40, 40이 좀 넘네요.